가성비 냅킨 대량 구매 후기 영상입니다. 무지, 디자인, 종류별 다양한 냅킨을 소개합니다. 실용적인 냅킨 정보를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가성비 최고! 크라프트 무지 일회용 냅킨 800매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46% 할인 혜택으로 부담없이 넉넉하게 사용하세요. 깔끔하고 실용적인 냅킨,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깔끔한 백색 냅킨 2200매가 11,000원에 칵테일, 음료와 함께 더욱 빛나는 순간을 연출하세요. 넉넉한 수량으로 어떤 모임에도 든든하게 준비할 수 있어요. 3위입니다. 미쁘 프리미엄 무형광 냅킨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부드럽고 위생적인 흰색 냅킨 6,000매를 11,900원에 득템하세요. 지금 바로 이 기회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부드러운 백색 디너냅킨 2000장, 넉넉하게 준비하세요. 윤성냅킨의 사각접지 방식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식사 자리에 품격을 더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일상의 꽃을 피우는 에스닉 플라워 냅킨. 혼합 색상의 아름다운 디자인으로 식탁에 화사함을 더하세요. 20개 입 3묶음 12,900원으로 기분 좋은.